전화로 방에 연기가 새는데 그 연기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겠는가? 안 그러면 방을 새로 다 뜯어야 되는가? 이렇게 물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면 저는 먼저 물어보기를 구들장을 놓을 때 구들장을 벽체에 붙였느냐 이렇게 물어봅니다. 그러면은 구들장을 붙였다면은 그 마지막 놓는 벽체에 닿는 구들장을 한 5cm 잘라낸 뒤에 거기다가 마른 흙을 채운 뒤에 다시 그 부분만 미장을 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그렇게 했는데도 연기가 샌다 이렇게 다시 전화를 하면은, 그러면은 그 식은담, 그러니까 구들장 받침턱을 쌀 때 줄기초 벽에다가 붙여서 쌓 올리면은 그걸로 연기가 새기 때문에 다시 그 식은담을 새로 사야 되는데 고래 바닥에서부터 벽체에 붙이지 말고 5cm 간격을 띄운 뒤에 중간에 벽 사이에 마른 흙을 채워가면서 고래 바닥부터 위에까지 쌓아 올리라. 그래야만 고래 속의 연기가 벽선을 타지 않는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리고 좀 쉽게 하는 방법이 없겠는가 할 경우에는, 그러면은 이 설사 구들장을 붙였든지 또 마른 흙을 채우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 부분 틈 사이에는 반드시 금이 가가 있을 것이다. 왜 그러는가 하면은 벽에 먼저 미장을 해가 말란 상태에서 방바닥에 진흙 미장을 하게 되면은 이 진흙 미장이 마르면서 그 금이 가기 때문에 틈 사이가 많이 나가 있을 것이다. 그곳에다가 진흙의 수비액을 항토 앙금흙을 이어가지고 말란 뒤에 잘 닦은 뒤에 창호지 중에서도 그 화선지 중에 딱 화선지의 얇은 딱 화선지를 한 서너 개 잘 바르면은 연기가 새지 않을 것이다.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. 그리고 가장 그 연기가 어디서 많이 새나면은 아궁 위에는 허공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주로 그 화력이 많이 닿는 곳이라 구들장 놓기가 상당히 힘이 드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궁이를 조성할 때 이 머릿돌, 그러니까 아궁이 상단에 얹어지는 구들장, 두꺼운 구들장을 밖으로도 5cm 나오게 내지만은 건물 안쪽으로도 충분히 한 10cm 정도는 나오게 해가지고 5cm에다가는 구들장 받침턱을 해가지고 구들장을 놓고 그 5cm에는 마른 흙을 잘 채워줘야만 아궁 위에는 허공이기 때문에 연기가 쉽게 나올 수 있는 것도 잘 막아서 방에 연기가 새지 않는 방법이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